6월 13일 공감 마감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증시 오늘 큰 폭으로 굉장히 큰 하락을 보여주었는데, 지난주 인플레이션 정점론에 대한 기대치에 대한 시장 상승폭을 완벽하게 좀 반납을 하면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금일 그 거래대금 같은 경우에서도 그동안 굉장히 15조 밑으로 웃돌았던 시작인데 17조 이상으로 좀 하락폭이 나오는 시장에 굉장히 큰 거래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지금의 지수가 내일 조금 더 이탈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 좋은 부분들은 굉장히 많은데 지금 안 좋은 이 부분들에 대한 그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결국은 언제 해소가 되느냐가 중요한 시점인데, 우선적으로 긍정적으로 조금 볼 수 있는 부분은 금일 상승 종목이 100종목 웃도는 그런 시장이었지만 식량 관련주들 위주로 확실하게 좀 수급이 좀 강하게 쏠리면서 투자 심리가 완벽하게 해소된 시장은 아니었다라는 점에 그나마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상한가 근접 종목이 20개 이상 넘어가고 10% 이상 상승 종목이 꽤 나왔기 때문에 확실하게 투자자들이 지금도 이렇게 위축된 시장에서도 먹거리만 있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자금을 투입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라는 점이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오는 15일에 대한 FOMC 회의 연준에서 나오는 금리 인상의 이제 결과폭이 좀 나오면은 조금 더 한 번 더 안정 심리가 들어와 주면서 다시 한번 좀 반등이 시장이 어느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시장의 저점이 좀 깨졌기 때문에 확실하게 좀 보수적 관망세로 이 시장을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를 하겠죠. 오늘 그 나왔던 먹거리들을 전체적으로 이제 보면은 시장 주도 수급이 이제 결국에는 인플레 악화에 따른 식량 관련주들이 주로 상승폭에 나와 주었다는 점, 사실 이게 지금의 당장에 먹거리가 있어서 다행이지만 시장 낙폭에 대한 주요 원인에 대한 수급이 들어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식량 관련주들이 당장은 지금 먹거리가 될 수가 있겠지만 이게 장기적으로 영원할 수는 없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장 포인트에서 충분히 좀 익절을 하면서 짧게 짧게 좀 대응을 하는 방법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금일 또 시장에서 움직였던 부분들을 보면은 뭐 오징어 게임 시즌2에 대한 공식 확정이 나오면서 버킷 스튜디오라든지 뭐 쇼박스 등 어느 정도 시장이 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버킷 스튜디오가 너무나 최대한 큰 과대낙폭에 따른 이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던 부분을 감안하자면은 지금 시장에서 이거 뭐 공식 확정됐다고 해가지고 예전처럼 큰 파급력을 보여줄 수는 없을 거라고 보고, 아마 좀 2일 정도, 내일 정도의 분위기에서 윗꼬리를 좀 남기지 않을까, 그렇게 이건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재료고요. 마지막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도 좀 많이 큰 움직임을 보여주었는데, 유럽 의회 의장이 우크라이나의 EU 가입을 강력하게 뭐 지지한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다시 한번 좀 러시아에 대한 압박이 들어가고 있는 부분, 이렇게 러시아에 대한 압박이 들어갔을 때 결국에는 이제 러시아 측에서의 또 추가적인 반발 요소세가 나오게 되면은 오늘 움직였던 이 식량 관련주들에 대한 부분들이 에너지 관련주, 원자재 관련주로 조금 일부 이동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먹거리가 나올 수가 있다는 점 오늘 꼭 인지를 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지금 시간외로 좀 LG 에너지 솔루션의 7,300억 투자 원통형 배터리 신증설 관련해서 뭐 나인테크 같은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기는 하나, 이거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2차전지 관련주들이 지금 전체적으로 낙폭이 나온 부분에 대한 보정치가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지금 시장에서 2차전지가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장은 좀 아니기 때문에 대장주 위주로 뭐 잠깐 잠깐 올라갈 수 있겠지만 좀 너무 길게 희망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좀 보수적으로 지속 관망세를 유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시장 같은 경우에서도 좀 원자재 사이클을 굉장히 좀 크게 보고 있고, 오늘 종가 부근에 나왔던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유럽 쪽에서 우크라이나 EU 가입에 대한 지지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대외적인 상황이 러시아 쪽에서도 또 행동을 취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러시아가 행동을 취하는 부분에 따라서 이제 원자재 사이클이 다시 한번 좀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먹거리들이 생겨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상승했던 식량 관련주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유가 관련주들, 뭐 가스 관련주들까지 언제 수급이 들어올 수가 모르니까 요 정도의 단기 먹거리를 챙겨가는 준비를 하되 지금 뭐 섣부른 공격적인 매수는 하지 않는 게 좋겠고요. 15일 이후에 연준의 그 템포에 따라서 단기 수급이 반등 수급이 들어올 때를 저희도 좀 노리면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